흑고미 손, 손, 손! 치즈 줄 건데. 이거 항상 하면 치즈 먹을 건데, 꼭.
가만히 있구만. 표정 봐.
다시. 이쪽 손, 손. 아이고, 이뻐.
순둥이. 웃고 있어, 흑고미.
<laughs>
<laughs> 한숨 쉬.
아, 너무 길어? <laughs> 억지로 웃는 것 같아.
카메라 대니까 웃고 있다.
아이고, 잘했어. 왜? 이제 치즈 먹어야 될 것 같지? 아니야? 치즈 먹고 싶어? 치즈 먹고 싶으면 손. 한 번 더 손. 뽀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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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천천히, 천천히. 세나. 세나. 아이고. 이쪽에서. 이쪽에서. 눈깔 사팔뜨기. 세나. 아, 천천히, 꼬미. 침 떨어진다, 침. 여기잖아. 고. 응.